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무당두유입니다. 깜짝 놀라셨죠? 오늘 같이 영상을 찍게 되신 분은 이번에 신굿을 하게 될 제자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무당 서하신녀입니다.
<laughs> 아직 어색해. 아직 어색하고 낯설어요. 왜냐면 유튜브 촬영을 뭐 해봤던 사람도 아니고 제가 오늘 영상 찍는 날이니까 같이 찍자 이래가지고 <laughs> 온 거거든요. 그리고 한복도 신고 탈 때 입을 한복인데 같이 입고 찍어볼까 해가지고 영상을 찍게 된 거예요. 제가 이제 우리 집에 이 년 전에 오셨었나 처음에?
네, 맞아요. 이 년 전.
이 년 전에 처음에 왔다가 그때는 제가 신받으라는 얘기를 안 했었어요. 그때 내가 뭐라 그랬지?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런 기운이 좀 세다고.
음,
근데 이제 지금은 아닌 것 같으니까 일단 잘 지내보라고.
음,
음.
음, 어, 맞아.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이제 돌려 보냈었던 것 같아. 근데 이 년 후에 저희 집에 온 거죠. 제가 처음 봤을 때 느낌이 뭐였냐면 그때 방문도 <laughs> 아니었어. 전화로 했어요.
맞아요.
전화로 해가지고 얘기하다가 아 근데 뭐 신기가 있기는 한데 아직까지는 아닌 것 같다. 조금 더 있어 봐라. 본인이 느끼면 그때 가서 본인의 때가 있을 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년 후에 이제 직접적으로 방문을 한 거죠. 그게 몇 달 됐지 지금? 한 네 달 됐나요?
맞아요. 한 네 달 정도 됐어요.
음. 그때 다시 오게 된 계기?
일단은 그때 이 년 전에 얘기했던 게 생각도 났었고, 그리고 실제로 만나서 이제 병원 보니까 뭔가 전 아무 생각이 원래 없었거든요.
음. 음. 음.
<laughs> 무당 무슨 소리야?
<laughs> 맞아, 맞아.
막 이러고, 그리고 그때도 보고 나서도 음 했는데 생각해 보니까 맞는 이유들이 많더라고요.
음. 음. 음.
그리고 또 주위에서도 그렇게 나쁘게 생각하지 않아 주시고 있었고, 음, 맞아.
음. 음. 맞아. 주위의 반응도 중요하거든요. <laughs> 그리고 저도 사실 처음에 무당집에 갔을 때도 신받으라는 소리를 들었을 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저도 이랬었어요. 그래서 당연한 반응인 게 맞고 사실상 믿어지지 않잖아요.
음, 맞아.
약간 우리가 무당이라 그러면 뭔가 영화에서 나오는 약간 <laughs> 말도 안 되는 귀신 퇴치하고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근데 그런 거랑은 느끼는 거 자체가 다르니까.
맞아, 맞아.
그래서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긴 했었던 것 같아. 근데 이번에 오셨을 때는 이 년 전과는 정말 느낌이 많이 달랐어요. 그래서 아, 이제는 때가 오셨구나, 이분도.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를 좀 진지하게 많이 했던 것 같아. 얘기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남자친구분이랑 같이 오셨었어요. 그래가지고 더 많이 신중하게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 저도 신중하게 고민을 해라 라고 얘기를 하기도 했고, 그래서 엄청 신중하게 생각을 하고 하다가 제가 먼저 기도를 한번 같이 가볼래요? 해가지고 기도를 같이 갔어요. 그때. 그래서 <laughs> 그때
맞아요. 아무 생각도 없이 아니겠지, 그럴 리가. 막 이러면서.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기도를 가가지고 느껴보는 걸 얘기해라 라고 했는데 그때 뭐라 그랬지?
그때는 어떻게 하는지도 몰랐어요. 그래서 무슨 생각해요?
맞아. 음.
뭐 손을 어떻게 하고 있죠? 막 이런 생각 막 이러면서.
음, 맞아, 맞아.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손을 모으고 아무 생각을 하지 말아라. <laughs> 그랬어. 그러고 나서 혹시 보여지는 게 있냐라고 했는데 왜냐면 아무런 백지 상태였잖아요.
맞아.
그러다 보니까 정말 이 백지 상태에서만 할 수 있는 그런 보여지는 모습들이 이제 제가 느낄 때는 너무 맞는 거지. 그리고 제가 보이고 하는 거랑 너무 똑같은 걸 느끼고 하니까 이제 그때서부터 이제 좀 준비를 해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점 보는 것도 사실상 무당이 됐다 그래서 점이 본인도 준비해봐서 알잖아.
네. 머리가 완전 하얘지고.
그니까 막 술술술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음, 맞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점 보는 것도 보게 해보고 막 이러면서 이제 조금씩 자리를 잡고 신굿을 하게 된 거지.
맞아요.
원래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무당은 무당이 되기 전에 엄청 막 그런 게 많잖아. 뭐 무당은 <laughs> 뭐가 뭐 아, 죽다 살아났다 막 이런 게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과한 사람들도 많아요. 제가 느낄 때. 왜냐면 저도 뭐 안 좋은 뭐 병이 와 오고 뭐 힘든 시간이 있었지만 그런 게 혹시 있었어요?
저는 몸으로 막 느낀 거는 많이 없었고, 이제 살면서 계속 일적인 거.
음, 음,
진짜 열심히 계속 일을 했고, 쉬지도 못하고 일했는데, 계속 끝까지 가지 못하더라고요.
음, 음, 음,
어렸을 때부터 계속 그랬던 것들. 그리고 이거를 준비하면서 알았는데, 이제 아버지가 어렸을 때부터 집에서 굿을 많이 하셨었더라고요.
음, 음, 음.
이런 거 다 느끼면서, 아,
그리고 집에서의 그런 풍파가 되게 많았어요.
음, 맞아요.
그래가지고 근데 그거를 또 그러니까 막내예요, 집에서. <laughs> 저도 막내잖아요.
음,
근데 집에서 막내인데 그거를 다 이제 이고 지고 살아왔던 거지, 혼자서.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막 얘기를 하고 했었는데 사실 이런 베이스는요, 다른 무당분들에 비해서 엄청 막 진짜 역경과 고난을 엄청 겪었구나 이건 아니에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말이 터진 거지.
음,
점을 <laughs> 너무 기가 막히게 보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정말 객관성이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느낄 때는 그렇게 볼 수 있지만 일반인들이 봤을 때 사실 진짜 와 이런 것까지? 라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기도 가가지고 매니저님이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날 수 있겠냐라는 걸 얘기했는데 어떤 옷을 입고 오는 사람을 만날 것 같아요 라고 했는데 <laughs> 정말 한 이 주 지났나?
맞아요, 맞아요.
실제로 그런 사람을 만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소름 끼친다면서 막 매니저님이 와가지고 <laughs> 지금 당장 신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고 막 난리가 난 거예요, 그때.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걸 보면서 스스로도 좀 보여지는 부분들, 이런 것들을 아무래도 신받기 전에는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저도 아무것도 모르고 신을 받다 보니까 정말 말도 안 되는 말들도 진짜 많이 하고 보이는 대로 얘기하다 보니까 헛소리도 많이 하고 막 정리도 안 된 말을 많이 했는데 그걸 너무 똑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laughs> 아예 몰랐고 관심이 없었어가지고.
그니까 아예 뭐 무당 뭐 영상을 본다거나 저도 그런 거가 없다가 신을 받게 된 케이스였거든요.
음.
근데 너무 똑같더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보지 말라고 그래가지고 지금도 보지 않고 그러면서 계속 준비를 해나가고 있는데 확실히 깨끗하게 신받는 사람이랑은 좀 많이 다르다라는 걸 저도 또 한 번 많이 느끼기도 했고, 마음을 잡고 나서도 많이 바뀐 것도 있고, 마음을 잡고 나서 바뀐 점은 뭐예요?
맞아, 맞아. 음. 뭔가 내 자신을 좀 더 믿게 됐고, 그리고 너무나 힘들었었던 것들도 다시 한번 더, 더 생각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어, 맞아.
어. 음.
신굿 할 때 약간 내 인생이 <laughs> 다시 약간 돌아보게 되잖아.
맞아요. 제일, 예. 맞아요, 맞아요. 음, 음,
그래가지고 맞아, 저도 그랬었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보면 신을 받는다는 것 자체가 사실상 쉬운 결정은 아니잖아요.
음,
왜냐면 저도 굉장히 고민을 정말 많이 하고 나서 결정을 한 거였고, 쉬운 길이 아니라는 것도 알고 너무 무당이라는 게 또 베일에 쌓여 있다 보니까 또 모르는 부분이 많잖아.
음. 맞아요.
왜냐면 우리가 어딘가에 취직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그쵸, 그쵸.
그러다 보니까 취직하면 인수인계라도 있고 <laughs> 사실상 뭔가 누가 알려주면서 공부해서 하면 되는데, 이런 부분들은 오로지 나를 믿고 해야 되다 보니까 좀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
아예 아는 게 없으니까 더 걱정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맞아.
음,
근데 확실히 제가 얘기를 해드릴 수 있는 거는, 왜냐면 저한테 신을 받으려고 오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제가 꼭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 신 테스트를 해보자라는 게 아니라 어, 실질적으로 점을 볼 수 있는지 없는지 제가 사진을 보여주고 그랬잖아.
음, 맞아요.
<laughs> 그죠?
첫날 그때 기도 가서.
사진을 보여주고 맞춰보라 그랬어요. 진짜 무당이면 점을 볼 줄 알아야지 맞추지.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맞춰보라 했는데 너무 기가 막히게 맞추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너무 소름 끼쳤던 것 중에 하나가, 썰로 풀어서 얘기를 해드리자면, 제가 아는 무당분이 있어요. 근데 그 무당분이 지금 무당을 안 해요. 근데 그거를 뭐라고 표현했냐면, 어, 이분은 한복을 고이 접어서 이렇게 밑에 넣어놨다.
맞아, 맞아.
그리고 그 한복을 꺼내지 않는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너무 소름 끼치는 거야. 일반인이 사실 한복을 입을 일이 뭐가 있어요. 그리고 그분도 막 그렇게 뭐 한복 입게 뭔가 막 그런 일을 하시는 분도 아니고 전혀 그런 사진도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얘기를 해서 제가 이제 너무 소름 끼친 거예요. 오케이, 가자. <laughs> 이렇게 된 거였어. 근데 저도 많은 분들을 데리고 기도를 다녀 보면서 진짜 신 받을 사람인지 아닌지는 사실 정말 뚜렷하게 나오거든요. 근데 어떻게 보면 그런 것들을 본인도 느끼면서 인정을 하게 된 것 같고, 저도 인정을 하게 된 것 같고, 지금 이제 이 영상이 나가고 나면 무당이 돼 있을 텐데 <laughs> 어떤 것 같아요?
맞아요. 음. 네. 어, 저는 받기로 하고 나서부터는 마음이 한결 더 편해졌고 기분이 좀 좋아졌어요.
음,
더 많이 상쾌해진 느낌도 있고.
음, 음,
그래서 앞으로 힘든 일도 있긴 하겠지만 잘 헤쳐나갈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맞아요.
음.
무당이라고 안 힘든 건 아니니까. 근데 어쨌든 제가 지금까지 봐왔던 이런 신굿을 하기 전에 준비를 하던 과정 중에 봐왔던 분들 중에는 아마 진짜 탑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너무 깨끗하게 잘 보고 없는 말 지어내서 하는 사람도 아니고 그러기 때문에 이 영상이 나가고 나면 예약 문의라던가 그런 것도 한번 주셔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런 마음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다음에는 무당이 된 서하신녀로서 같이 영상을 찍을게요.
네.
다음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